삼 일 동안 고향에서 힐링 아닌 힐링 더럽게 고생하다 왔습니다. 더럽게 피곤합니다. 그러나 저희 또 데빌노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서울을 급히 올라왔습니다. 이유가 있죠. 일단은 오늘 이벌 형이 얘기하면 네 맞아요 아셔갔습니까? 오늘 게임 데스노트 아니죠. 데빌노트입니다. 어떤 게임인지 간략하게 영상을 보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데빌노트 티저편.
펼치지 말았어야 하는 세계.
최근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신비한 사건 들으셨나요?
어느 때와 같이 평범한 도시. 하지만 이곳에 숨겨진 보물이 있다는 건 극소수만 알고 있는 사실. 신비한 빛을 띠는 문이 열리고
뭔가 좀비인가요?
비밀에 쌓인 한 무리가 보물을 찾아 그 문에 다가간다.
괴물이 나타났어요.
데빌노트 지금 다운로드.
서울에 괴물이 떴다고 하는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리물고기 칠 서버. 어우 뭐야, 조커가 있네. 내가 봤던 영화 중에 인생 영화 중에 하면 안 돼, 조커가. 어 여자 뭐야, 할리퀸 뭐야, 점순이 아니야. 아, 너무 코를 너무 세웠다. 아무래도 저는 남자 조커 가겠습니다. 조커로 가죠. 뭐야, 뭐 디테일이 이렇게. 와, 앞트임 옆트임 해버리네. 와, 씨. 와, 씨. 와, 이거 보세요. 미쳤네요. 서울에 있는 괴물을 잡으려면 제가 괴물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만조커. 아 근데 커스터마이징이 상당히 디테일하고 잘 해놨는데요. 자기의 스타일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스토리텔링 뭐 좋네요. 기억 상실증이 걸렸네요. 오호, 연출 좋아요. 장비를 남겨뒀으니 앞에서 만나. 아, 여기에서 자기의 직업, 오호라, 검사, 총사, 기문. 네이버에서 데빌노트를 검색해 주시고요. 공식 커뮤니티를 들어가서 여기에 보면 직업이 있습니다. 기문이 어떤 친구인지. 기문은 우산으로 무기를 사용하며 원거리 마법으로 공격합니다. 우산을 쓰는 친구군요. 우산 공격, 원거리 마법 공격. 기문 괜찮을 것 같고요. 총사는 뭐 보나마나 총질일 거고, 검사는 검을 주무기로 사용하는 근접 전투. 그러면 저는 기문, 기문으로 하겠습니다. 영상이 있네. 오라, 전직이 있나 보네요. 비술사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얼굴 이쁘게 만들걸. 얼굴 후회합니다. 뭐야, 오 대시. 오호라. 아, 보나마나 보스입니다. 바퀴벌레 대왕. 만만이 형 하는 거 보고 바로 깔았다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데빌노트 보물헌터 쿠폰 많이 있습니다. 쿠폰만 등록해도 게임하는데 지장이 없다는 거. 관 오픈 안에서 강신을 꺼내겠습니다. 뭐야! 안에 지금 금 겁나 많았습니다. 도무지 풀리지 않는 의문을 가진 신비한 고대 비단체. 서울에서 뭔가 왔다고 하는데요. 구룡사회 굉장히 맛집인 것 같은데요. 이름부터가 김만덕. 만덕이 형 스타일리시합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보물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감정실이 레벨도 올라가고 퀘스트를 깨면 이것저것 주는 것 같습니다. 퀘스트를 깨겠습니다. 선글라스 뭐야? 너무 단순하게 형님 선글라스 꼈다고 선글라이면은 사실상 이거 뭡니까? 태양 잘 피하게 생겼대. 도글 스킬을 배우면서 우산의 습격, 전방에 여섯 개의 개별 대상에게 이백팔십 퍼센트의 스킬 피해를 입힌다. 스킬 바로 배웠습니다. 역시 지니어스. 오, 박수진 뭐야? 얼굴 딱 보니까 강남인데. 일단 퀴즈를 줬네요. 세계를 구하기 위해서 한 사람을 희생시킬 건가요? 아니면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세계를 희생, 희생시킬 건가요? 좋습니다. 우리 경리를, 경리를 위해서 모두를 희생. 어차피 인생 혼자야.
아,
진실을 위해서 모든 걸 무릅쓰겠다. 그렇지.
왜 백훈 오빠가 당신을 믿는지 이제 알겠어요.
그렇지. 갑자기 오토바이가 와, 개까지? 진돗개인가요? 아니면 그 시바견인가? 여러분들은 스토리 보실 분들은 스토리 보시고요. 저는 스킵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왕릉이면 선릉인가요? 자, 일단은 모험을 떠나면서 괴물을 잡으러 가겠습니다. 뭐야, 담벼락을, 담벼락을 부시는 건가요? 다이나마이트입니다. 아니야, 나 같이 폭발할래. 난 조커니까. 아, 안 죽어. 난 조커니까. 이게 바로 만조크. 총을 쏘면서 자동 전투가 나왔네요. 우산 돌려버리기! 빠른 진행을 스킵 스킵. 귀신 손톱 뭐야? 야, 문 여는 디테일. 아, 시작도 안 했는데 너무 재밌네요. 아, 미친놈아, 시작은 하고 말해야지. 뭐야 뭐야 뭐야. 아, 보스 어떻게 혼자 잡아? 어? 슉 슉. 처음에는 튜토리얼만 해, 튜토리얼만. 진격의 막. 우와, 뭐야 아이템! 야, 아이템 뭡니까? 파템, 초록템 다 주는데? 와, 미쳤다. 아이템 주는 거 보세요. 막죠, 막죠. 아, 얼굴 진짜 다시 봐도 꼴뚜기 같네. 그러니까 쪼코가 지금 마음이 아픈가 봐. 성급 고단 고대 비단책 성급 상승 세 번 할 수 있습니다. 세 번. 삼별 별이 세 개. 도감을 채우면서 아, 여기 자축인묘 진사오미 다 있네요. 끝까지 다 모으면은 능력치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어딘가요? 여기가 종로인가요? 야, 게임 잘 만들었다 이거. 아니 무슨 서울까지 만들어놨어 이 양반들. 출첵 보상 좋구요. 접속 보상 좋구요. 이분은 안 주나요? 캐릭터 이름 변경할 수 있군요. 커스터마이징 입장 오십 레벨 되면 바꿀 수 있구나. 쿠폰 들어온 것들 받아주고요. 아방가르드 코스튬 상자 의상 바로 옷 같은 것도 오, 좋네요. 당연히 전투력 올라가겠죠? 아, 얼굴 아 얼굴 바보 됐네. 랜덤 박스. 야, 컨텐츠 봐라. 동묘에서 보물 발견으로 희귀 유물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laughs> 여기 동묘야? 어허. 야, 이거 뭐야? 유물인가? 야, 연출 봐라. 어?
뭐야? 청자 죽순 모양 주전자. 야, 미쳤네. 부장품 조각 똑같은 거 삼연속. 아이씨, 요거 재밌네요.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아까랑 다른데? 그릇이? 유물 캐는 거 좆됐네 이거. 고대 노마의 꽃무늬 유리병. 야, 대체 이 게임의 배경은 언젠가요? 고대 노마까지 나옵니다. 뭐, 뭐야? 전설템인가? 야, 전설템이야 이거! 색깔이 신화입니다. 신화템. 귀여운 백헝이 활성을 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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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연출 칭찬합니다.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거 연출이나 스토리 쓰신 분 월급 올려줘야 됩니다. 게임 자체가 이건 유물을 캐가지고 좀 감정을 받는 풀 찍어주고요. 유물 레벨 올려서 전투력도 올릴 수 있고요. 제작자가 최소 도굴꾼이라는데요. 그러니까요. 땅 좀 파봤나봐요. 어, 동네가 북한산인가요? 지하 탐험 가보겠습니다. 인던. 야, 다른 사람하고 인던을 같이.
좋은 소식, 나쁜 소식 둘 다 있는데 뭐부터 들을래?
이렇게 싸가지 없어졌냐? 얘가 좀 변한 것 같다. 뚱보의 반응을 기다리기. 꿈속의 여자를 따라가기. 날아가야지 뭐. 다리 나야지 뭐. 그냥 건너가 버리기. 베일에 쌓인 여자를 도와준다. 여자 함부로 도와주면 안 되는데. 아니, 여자건 남자건 아무나 도와주면 안 돼요. 요즘에. 요즘에 사람 도와주면 욕먹어요. 어허, 여자가 수상한데. 저 여자가 나중에 보세요. 저 여자가 나중에 괴물로 변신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봐봐! 그럴 줄 알았어. 여우 같은 년. 뻔하거든. 맞췄지? 도와주면 안 돼요. 인생하고 똑같네. 도와주면 괴물로 변하는 인간들이 있지. 현실 반영이 된 거야. 와, 뭐야? 신화삽인가요? 도굴용 삽이 나왔어요. 교훈이 있어요. 정신 차리고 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갓게임 데빌노트입니다. 파벌 싸움을 해야 되는구나. 가입 좀 해야겠다. 근데 파, 파벌이 몇 개 없네? 파벌 만들어야겠다. 안 되겠다. 천상천하 유아 유아독 육아독촉 왜 안 되는데? 어? 뭐 만드는 건가? 강화하고 경매장. 아, 거래소에서 사람들이 파는구나. 자, 일단은 데빌노트 해봤는데요. 유주게임즈에서 배급하고 게임이 나왔는데 유물을 캐가지고 도감을 채우고 펫을 무과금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인던 돌면은 아이템이 다 나온다는 거, 굳이 현질이 필요 없다는 거. 예, 굉장히 오랜만에 할만한 게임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픽도 좋고요. 타격감은 뭐 더할 것이 없고, 지금 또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데빌노트 또 공식 게임이 있으니까 홈페이지 가셔서 뭐 게임 소개나 뭐 공략, 가이드 여러가지 소통하면서 우리 데빌노트 보물헌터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쿠폰은 여기 아까 채팅창 위에 나오는 시계를 클릭하시면 여기에 패키지 교환에 모든 쿠폰을 여기다가 적으시면은 패키지를 다 받을 수 있다는 거 쉽죠? 만만 쿠폰이랑 여러가지 등록 쿠폰 등록해서 게임을 즐기시고 시간 때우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